의결하고 그 다음에 2017년 3월 10일 헌법재판소에서 아무 죄 없이 근거도 없는 파면을 한다는 그런 절차를 밟았을 때, 또 그 이후에 박근혜 대통령이 청와대에서 나오실 때 그 모든 과정에서 황교안 전 총리는 아무 말 한 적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을 유린하였다. 대한민국의 법과 정의는 사망하였다. 법을 전공하시고 또 대한민국 국무총리로서 계셨던 분이 목숨을 걸고 자유대한민국을 지키지 못하고 이제 와서 당대표와 또는 대권의 그런 생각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황교안 전 총리의 행보는 온당치 못하다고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이제 부패하고 기회주의 세력들은 이제 이 땅에서 물러가야 됩니다. 이 나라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법을 바로 세워야 되고 정의를 올곧게 세워야만이 이 나라를 바로 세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대한민국은 부정과 부패가 너무나도 만연합니다. 특히 사법부에는 유전, 유전무죄요, 무전, 유죄라는 이러한 말들이 너무나도 횡행하고 있습니다. 법이 정의의 편이 되지 않을 때 그 사회는 부패하고 그 사회는 결국 망하고 그 나라는 결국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을 약간 비약시켜서 제가 약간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나라는 이제 태극기 국민들이 이 나라를 바로 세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길만이 이 나라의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저희 의견에 동의하시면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문재인 세력들이 방위비 분담금, 한미 방위비 분담금에 현재 10차례 협상을 했습니다. 10차례 협상을 하면서 미국을 상당하게, 그러니까 미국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듯 합니다. 여러분들, 대한민국은 미국이 없었으면 건국이 되지도 않았고, 미국이 없었으면 지금 이렇게 우리나라가 세계 10위의 경제대국에 올랐지도 못했고, 앞으로도 미국이 없었으면 바로 북한한테 먹힐 수밖에 없는 그런 정말 어떻게 보면은 어려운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에 있어서 미국은 아주 중요한 국가입니다. 그런데 미국과의 방위비 분담금 협상에서 미국의 인내심을 시험한 듯한 그런 상황은 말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저희들이 지난 토요일 날 방위비 분담금에 대해서 우리가 선언을 했습니다. 만약 경우에 문재인 세력들이 방위비 분담금을 미군 철수와 또 미국의 인내심을 시험한다고 한다면 우리 국민들이 총궐기해서 방위비 분담금을 우리 국민들이 국민성금으로 모아서 방위비 분담금을 우리가 미국에다가 안보보험금을 지불하자고 이렇게 저희들이 제안을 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이 제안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괜찮습니까? 미국이 현재 요구하는 방위비 분담금에서 저희들이 대한민국이 지난 2018년도 방위비 분담한 금액이 약 9천억, 9,800억, 9천억 정도 됩니다. 9,300억 정도. 근데 현재 미국은 1.5배를 요구한 내용에서 많이 내려와가지고 약 1조 3천억 원을 현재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 우리들이 문재인 세력들이 미국을 기만하고 그 다음에 미군 철수와 연계시킬 때 우리 국민들이 총궐기해서 방위비 분담금 약 1조 원을 저희들이 못 모으겠습니까?
모을 수 있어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충분하게 모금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그리고 이것은 결국 안보보험금입니다. 다음은 우리 김상진 단장을 모시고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